공주 집에 있어.
공주야, 엄마 아빠 어제 술 많이 먹어서 해장국 먹으러 가야 돼서 너 못 데리고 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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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나가고 싶어가지고. 공주야, 지금 바깥에 삼십이 도가 넘었음. 응? 그러니까 엄마 아빠 해장국 먹고 시장에서 뭐 사온 다음에 공주 저녁에 좀 날씨 풀리면 가만히 있어. 날씨 풀리면 산책 데려, 데려가 줄게, 공주야. 이렇게 울어. 자, 저기 가가, 가가지고 저기 그 간식 저 영양제 하나 가져와요. 공주 주고 나가게. 공주는 날씨가 더운지 뭘 몰라요 지금. 간식 준다니까 또 일어났어요. 네. 네, 공주 귀 삐삐가 너무 귀여운데 요즘. 어. 아, 자, 공주야, 자 올라가요. 자, 이거 강아지 피부 영양제. 자, 가요. 자, 좋아합니다. 자, 김연아 한번 하고. 어머, 김연아 안 하네. 공주 얼굴 좀 보여줘봐. 여기 방에 불 좀 켜줘요. 공주, 귀 삐삐가 너무 이뻐요. 네. 자, 이거 먹어. 영양제야, 공주야. 이거 먹고 엄마 아빠는 저기 해장국 먹고 와서 공주랑 놀아주고 또 저 뭐야 저녁에는 밤에 어야 가야 돼. 지금 너무 더운데 너 그때 산책 갔다가 공주 너 비틀비틀 거리면서 노란 액체 토, 토한 거 기억나? 작년에? 그래서 이렇게 더울 때는 낮에는 산책을 갈 수가 없어. 그러니까 공주 집에서 짱아하고 쉬고 있어. 아빠 갔다 올게. 공주의 귀 삐삐가 이뻐서 저희가 해장국 먹으러 가기 전에 급히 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. 어, 공주 예쁘게 꾸미고 영상 또 한번 올릴게요. 자, 오늘도 보너스로 짱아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짱아, 아유 오늘도 이쁘구나. 편하게 침대에서 자고 있네요. 자, 어디 보자. 아이 이뻐 짱아. 짱아는 더운 것도 모르지. 자, 거기 목 긁어줄게. 자, 가만히 있어. 아이고 싫어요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이뻐. 자, 그럼 저희는 다녀오겠습니다.
집에 있어.
공주는 여기서 쉬고 있어요. 저희 다녀오겠습니다. 근데 바깥에 공주를 못 데리고 가는 게 참 마음이 아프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공주 얼굴 보여드리면서 안녕히 계세요.